생각났다. 짜나 사인즈 스 안녕하세요. 이짜나 언짜나의 이짜나입니다. 하루하루 인트로가 자연스러워지고 있죠. 잠을 잘 수가 없었던 게 갑자기 지금 악상이 떠올랐어요. 최근에 회의를 하는데 지금 대중성을 찾아서 가는 여정이 지금 난항을 겪고 있거든요. 저희 다음 대중성을 찾아서 컨텐츠 노래인데 이게
근데 이게 뭐 사운드랑 비트는 다 좋은데 그 가사적인 부분에서 남자는 엉덩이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박재범도 아니고,
네. 아, 저희 근데 이거 좀 섹시하지 않나요?
아니 박재범이 해야지. 근데 요새 음원 차트나 이런 거 보면 가사가 전부 이별 얘기고 사랑 얘기가 대중들에게 좀 먹히는 가사고, 음원 차트에 딱 봤을 때 남자는 엉덩이 이짜나언짜나 그러면 검색을 하겠냐 이거지.
네.
가사 잘 쓰잖아. 사랑 얘기를 위트 있게 좀 쓰던가 이별에 관한 이야기를 이짜나언짜나 식으로 좀 풀던가. 좀 시대상 남자는 엉덩이가 맞냐, 우린 박재범이 아니다.
하지만 저 누굽니까? 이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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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짜나. 저 있잖아가 갑자기 떠오른 게 있어요. 여러분들께 어떤 게 떠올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Show you what I got. 첫 번째로는 익숙한 가사, 어디서 들어본 듯한 가사, 그걸 다 집어넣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익숙한 코드 진행, 대중적인 코드 진행. 음악인들 사이에서는 이 코드 진행이, 여러분들 받아 적으세요. 어떻게든 여자 꼬시고 싶어가지고 환장한 놈들이 쓰는 코드. 여러분들도 들으면 알 거예요. 음, 여기가 포인트. It's bad, 음. 이거 부드럽게 흐르다가 부드럽게 흐르다가 약간의 긴장을 아야, 요런 게 포인트거든요. 사실 이 코드가 뭐 사랑 노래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자이언티의 양화대교. 우리 집에 나 홀로 있었지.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어디냐고 물어보면 내부순환. 이 코드 위에다가 어디서 들어본 듯한 가사, 사랑 얘기를 다 집어넣는 거죠. 이번 노래 컨셉은 약간 감미롭고 여유 있는 남자의 모습이죠. 대중들한테 약간 이러는 거예요. 어, 니들이 뭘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내가 다 가져와 봤어. 감미롭고, 뭔 느낌인지 알겠죠?
Nope.
베이비 널 사랑해 미치겠어 오늘 밤도 네 생각에. 약간 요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. 요런 대중적인 가사를 넣으면 되겠다. 지금 정해놓은 가사가 요 정도예요. 후렴구 가가지고는 또 대중적인 대중적인 노래를 만들려면 가사가 어때야 될까? 쉬워야 돼요. 표를 내야 돼요. 쿨하지 않고 대놓고. 그래서 이 노래의 제목은 대중적 대중적 Baby it's a commercial commercial 너 위에 블러.
좋아요. 내일 연습실에 가가지고 언짜나랑 프리스타일을 해보면서 온 세상에 있는 대중적인 가사들을 다 긁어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bye. 짜나 signs up. 즈.
드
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 오는 어느 날 연습실입니다.
바야흐로. 어.
아니, 내 섬유유연제 냄새나. 오래 맡고 있을 수 있어. 좋은 냄새.
야, 미안하다. 신곡 어떡해.
그래서 떠오른 게 있어.
다 까였어.
이번 컨셉은 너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가져왔다.
다 까였어.
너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가져왔다가 컨셉이라고 듣고 있어? 늘 이렇습니다. 이, 이 코드 알지? 어떻게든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쓰는 코드야.
어. 양화대교.
어제 그 얘기했는데 멜로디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다가 거의 돌림 노래처럼 부를 수 있을 정도로 하는 거야.
뭐 자꾸 빼?
좋아요. 이런, 이런 멜로디에다가 뭔가 가사를 넣는 거지.
오케이.
그래서 뻔한 가사들, 사랑 노래들.
뻔한 가사.
Baby, are you love me? Me 아니지, me. You love me.
It's gonna be me.
I love you.
It's gonna be me.
You 아니지, 야. I love you.
Yeah. Yeah.
I can't get you out of my head. 이 가사 다 집어넣어가지고 너네들이 좋아하는 거를 다 가져왔다는 식의 사랑 노래를 다 섞은 거야. 후렴구가 뭐가 되느냐? 대중적인 거 써오라 그랬잖아. 이게 대중적, 대중적. <laughs> It's a commercial, commercial. 널 위해 불러. 널 위해 부르, 우리를 위해 부르는 게 아니지. It's 좋아요. 프리스타일. 자, 뻔한 가사.
그러니까 내 손목에 시계를 봐. 내 차고에 차를 봐.
허언증이야, 허언증. 허언증이야.
야.
<laughs> 허언증. 갑자기 어, 어, 이거는 그, 그럼 제목 바꾸자. 이건 허언증, 허언증. Baby, it's a fake, fake love, fake love.
내 신발을 봐.
너 위에 불러.
내 투명 양말을 봐.
발냄새.
그만. 그만.
이게 대중적, 대중적. Baby, it's a commercial, commercial. 너 위에 불러, 너 위에 불러, 너 위에 불러.